들이 잘 지켜나가지는지 증인이 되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신랑님과 신부님 준비가 되셨다면 함께 낭독해 주시길 바랍니다.
아, 바쁘신 와중에 저희의 결혼을 참석해 주신 소중한 내빈 여러분들 앞에서 다음과 같이 서약합니다. 너무나 아름답고 한없이 여린 완벽한 몸매이지만 아침마다 배변 활동을 위해 훌라후프를 돌리는 아내의 모습을 사랑합니다.
하나부터 열까지 모르는 거 없고 모르는 게 없이 완벽하지만 일상은 허당 같은 신랑의 모습을 사랑합니다.
음식이 다 식어도 아무리 배가 고파도 아내의 인스타그램을 위해서 사진을 건지기 전에는 절대 음식에 손대지 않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제 요리를 가장 맛있어하는 오빠를 위해 의무감이 아닌 사랑과 정성이 담긴 밥상을 차려주겠습니다. 피곤할 때 말고요.
네, 감사합니다. 문 앞에 아내의 택배가 많이 쌓여 있더라도 눈치 주지 않고 기쁜 마음으로 함께 언박싱을 하겠습니다. 그중 하나는 제게 아닐까요?
네, 감사합니다.
항상 사랑받, 사랑받고 있음을 알도록 서로에게 애정 표현하며
세상에서 하나뿐인 서로의 든든한 버팀목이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그래왔듯이 늘 존중하고 사랑하며 앞으로의 날들도 영원히 함께할 것을 약속합니다. 이천이십이 년 시월 일일 신랑 이정호,
신부 이다윤.
여러분들.